DNA 증거와 동일한 유전자를 소유한 사람을 찾았다.
네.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이 김 씨가 범행에 대해서 진술하는 태도거든요.
네.
그 당시에 저도 좀 무서웠던 게 뭐냐면,
그알외전, 오늘도 박지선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지선 교수님과 그알외전 시즌 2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는 게 또 이번 시즌 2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해볼 사건은 뭐죠?
오늘은 그 드들강 살인 사건이라고 해서,
드들강 살인사건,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두 차례 방송을 했습니다. 2015년에 한번 방송을 했었고, 방송 이후에 들어온 제보가 있어서 한 번 더 2016년에 방송을 했던 사건인데요. 이 사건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네, 2001년 2월에 나주에 있는 드들강에서 17살 여자 고등학생의 시신이 발견이 됩니다.
네.
피해자가 그 알몸으로 발견이 됐고 익사를 한 사건이었어요.
알몸 상태지만 당시에 스타킹은 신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옷가지하고 가방 뭐 이런 것들 유류품이 전혀 발견이 되지 않았는데 스타킹을 신고 있었던 그런 채로 이제 발견이 됐죠.
네.
그 시신의 상태를 보면은 목이 졸린 흔적이 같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검 결과로는 그 살아있을 때 물 속에서 계속 목을 조르면서 결국은 이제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는 것으로 보이는 그런 소견이었고요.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DNA 정보가 함께 발견이 됐었죠. 그런데 이제 10여 년 동안이나 그 해결이 되고 있지 않아서 굉장히 안타까웠던 그런 사건이죠.
사건을 이제 그때 사건 당일로 돌아가서 하나하나 되짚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디부터 얘기를 해봐야 될까요?
피해자의 거주지로부터 약 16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이제 발견이 됐거든요.
네.
그러면 차로도 20, 30분 거리 이곳에 어떻게 고등학생인 피해자가 여기서 발견이 되었느냐. 그래서 그날, 그 전날 그 피해자의 행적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네.
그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날 한 밤 11시 반 정도까지 피해자가 그 컴퓨터를 썼다. 이제 그러고 나서 피해자가 발견된 당일 새벽 3시 반쯤에 목격자들이 나타나요. 이제 그 목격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피해자가 남자 두 명과 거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보다 어떤 자세한 진술은 뭐 어디를 놀러 갈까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목격 지점은 집 근처였던 거죠?
네. 결국 이제 추론을 해보면 차량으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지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범인은 차에 태워서 지금 이동을 한 건데 차에 강제적으로 뭐 납치가 된다거나 이랬을 때 피해자가 굉장히 어떤 뭐 저항이라든지 몸싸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 몸에 전혀 그런 외상의 흔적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에 탄 것까지는 피해자가 자발적으로 타지 않았겠느냐. 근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피해자가 자발적으로 차에 탔을 법한 어떤 그 상대방은 과연 어떤 사람이냐. 어느 정도 그래도 안면이 있는 사람. 그러면서 굉장히 어떤 언변이나 이런 게 좀 유창하고 경계심을 갖지 않을 정도의 어떤 뭐 호감형이라든지 이런 식의 특성을 가진 사람이 아니겠느냐 추론도 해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또 사건 그 당시 상황을 봤을 때 범인은 이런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할 수 있는 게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유족들이 얘기한 부분인데 피해자가 항상 끼고 다녔던 반지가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런 건 이제 굉장히 기회주의적인 범행이거든요.
네.
반지라는 어떤 값나가는 물건을 가져갈 정도의 사람이 이런 건 이제 범죄나 이런 것에 굉장히 익숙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초범이라든지 이러면 빨리 뭐 현장을 이탈한다거나 이런 게 더 자연스러울 텐데 그 와중에도 어떤 그런 반지를 절취를 해갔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그 범죄에 익숙한 사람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는 그 범죄자의 어떤 연령대로 봤을 때 물속에서 사람을 목을 조르면서 익사시켰다라고 하는 거는 상당한 육체적인 힘, 신체적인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연령대가 높은 사람은 어렵고 그리고 운전을 했기 때문에 미성년자도 어려운 거죠. 그래서 운전을 하고 차량이 있고 이런 사람으로 봤죠.
범인의 DNA가 남아 있었잖아요. 성범죄와 연관된 그런 살인이다라고 당시에도 봤던 거죠.
그렇죠. 그 당시에도 피해자의 몸에 남은 흔적, DNA 증거 이런 것 때문에 결국 성범죄와 관련된 살인으로 봤던 거죠. 당시에 이제 대조해 볼 수 있는 DNA가 있었지만 전혀 매칭되는 사람이 없었죠.
DNA 외에는 뭐 범인을 추정할 만한 단서가 특별히 없었던 거네요.
없었죠.
그러다가 그러면 이제 DNA법.
그게 유전자법이 시행이 되면서 그 국과수에 보관 중이던 그 피해자 몸속에 있었던 어떤 DNA 증거, 이것과 매칭이 되는 사람을 2012년도에 찾은 거죠. 그리고 봤더니 이제 그 사람이 다른 살인 사건을 저질러서 그 당시에 교도소의 무기수로 수감 중이었던 김 씨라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 당시에 또 공교롭게도 그 피해자 거주지 근처에 살고 있던 것으로 나타났는데, 근데 당시에 주소지가 나주가 아닌 그 다른 지역으로 되어 있었던 거죠.
아.
그래서 일치하는 사람을 찾았기 때문에 사건이 해결이 됐다라고 유족들도 사실 상당히 기대를 했었는데, 결국 2014년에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이 떨어진 거죠.
네.
김 씨가 처음에는 나는 그 피해자 알지도 못하고 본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제 그러다가 여전히 뭐 기억은 나지 않지만 뭐 같이 채팅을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일 수는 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움직일 수 없는 증거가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김 씨의 진술은 뭐 같이 성관계를 했을 수는 있지만 뭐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제 그러다가 또 진술이 바뀌었죠. 뭐 서로 성관계하는 사이였다. 서로 좋아하는 사이였다. 그렇지만 본인이 살해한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게 받아들여져서 불기소가 됐다는 건가요?
그 당시에 불기소 처분이 됐던 거는 그 몸속에 남아있는 DNA가 한 2, 3일 정도는 뭐 유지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몸 안에서 그게 발견이 되었다고 해서 이게 어떤 살인의 직접적인 증거는 될 수 없다고 보지 않았나. 네.
그러니까 사건과 성관계는 분리된 것일 수도 있다라는 거네요.
왜냐면 김 씨가 뭐 성관계는 인정하지만 살해하지 않았다라고 극구 부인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DNA 증거는 있지만 그게 살인죄로 기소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판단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김 씨가 나타나서 그 당시에는 이 사람이 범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이제 추가로 나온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 드들강 살인 사건의 범인, 이 김 씨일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당시에 분석을 하셨죠?
이 김 씨라는 사람은 드들강 사건이 발생했던 2001년도에 24살이었어요.
되게 어렵네요.
네. 24살이었고 그 사건 당시인 2001년에 이 사람의 행적이 좀 특이했어요. 예, 김 씨가 사건이 있고 나서 2개월 뒤에 구속 수감이 돼요.
네.
2001년 4월에 개를 12마리 절도한 죄로 징역 1년 6개월 선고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전과 7범이었기 때문에 예, 수감이 된 건데, 근데 이 당시에 눈에 띄었던 게 이 절도 사건에 그 본인의 승용차를 이용을 했어요.
네.
두 달 후인 6월에 본인의 승용차를 처분을 합니다. 굉장히 활발하게 수사가 진행되고 있었을 시점에 절도를 해서 징역을 살고 그 와중에 이제 승용차를 처분을 한 것인데, 혹시 이 사건이 드들강의 어떤 수사망을 피하기 위한 그런 어떤 행각으로 볼 수 있지 않느냐라는 해석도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무기수로 살게 된 그 사건이 있었던 거죠.
이 절도를 저지르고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으면서 교도소 동기한테 금괴가 있다는 거짓말을 하고 그런 어떤 사기 행각에 끌어들일 사람을 이제 물색을 한 거죠.
네.
이제 그러다가 드들강 사건이 있고 2년 후인 2003년에 서울에 있는 전당포 업주들을 끌어들여요.
네.
유인을 한 거예요.
금괴가 있다고 얘기를 한 다음에
네. 전당포 업주들이 오니까 둔기로 내리쳐서 의식을 잃게 한 이후에 목졸라서 살해하고 그 시신을 또 알몸으로 암매장을 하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결국은 무기징역 선고를 받죠. 살인사건을 저지르는 과정에서 목을 졸라서 살해했다. 또 시신이 알몸으로 발견됐다. 이런 특성들도 사실 드들강 사건과 연결 지점이 있지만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이 김 씨가 범행에 대해서 진술하는 태도거든요.
네. 네.
이 사람 진술 내용을 보면
뺏을 마음도 처음에는 없었는데 자기가 금 산다고 만나자고 계속 전화가 와갖고 그냥 올라면 오라고 그랬는데 돈을 갖고 내려온 것입니다. 그래갖고 돈 보고 순간적으로 그냥 돈만 뺏으려고 그랬었는데 벽돌로 내려치고 기절만 시키려고 했는데 기절했다가 깨어나길래 순간적으로 목을 졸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진술 내용을 보면 아, 이 사람이 강조하는 지점들이 있어요.
네.
첫 번째가 이제 우발적이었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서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종일관 본인은 죽일 생각이 없었다. 그런데 이런 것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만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서 그 곳곳에 들어가는 게 피해자 탓을 해요.
네, 네, 네.
자기가 금산다고 만나자고, 그러니까 이거는 피해자가 먼저 뭐 만나자고 자기 계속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올라면 와라 했는데 아니 본인이 돈을 갖고 내려왔다. 그래서 돈을 보고 순간적으로 자기가 그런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런 어떤 굉장히 범죄를 많이 저지르고 그로부터 빠져나오고 또 재판 과정에서 뭐가 본인한테 유리하고 불리한지를 상당히 많이 학습이 된 이런 사람들이 진술하는 그런 패턴이 사실 이 짧은 순간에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만큼 전과가 좀 많았던 거죠. 드들강 사건 이전에도.
네, 이전에도 많았고 그 이제 2012년 당시에 이제 전과 10범이었죠. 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사람이 드들강 사건과 자신은 관련이 없다. 뭐 살해는 하지 않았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이 사람의 진술 신빙성이라는 건 굉장히 낮다는 거죠. 이 사람이 본인의 범행에 대해서 묘사하는 내용을 보면. 네.
그러니까 이때 전당포 사건 진술을 봐도 좀 그런 게 보인다는 거죠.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고 부인을 했다는 거죠.
네. 근데 그 당시에 저도 좀 무서웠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김 씨가 그 수감 생활을 정말 잘 하고 있었어요. 가석방이라는 굉장히 굳건한 목표를 가지고 생활했던, 그래서 드들강 사건을 조사하려고 찾아갔을 때 굉장히 극도의 분노 반응을 보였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김 씨가 계속 부인을 했었는데 결국 이제 재수사를 통해서 이 사람을 검거한 거잖아요. 이 사람은 어쨌든 끝까지 부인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을 검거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2015년도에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을 했을 때 시청자분들의 반응이 되게 중요했는데, 아니 피해자의 몸에서 DNA 증거가 나왔는데 어떻게 그 불기소 처분이 될 수가 있냐, 이게 상식적으로 굉장히 이해하기 힘든 포인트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반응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있었죠. 그러면서 그 태완이법 시행으로 재수사가 진행이 되고 2016년도에 이 김 씨가 수감 중인 그 방을 압수수색을 했었죠. 그 안에서 뜻하지 않은 물건이 발견이 됩니다. 사실 김 씨는 그 드들강 사건이 있던 그날 본인의 행적에 대해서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줄곧 주장을 해왔어요. 그런데 그 교도소 방 안에서 뭐가 발견이 됐냐면 드들강 사건이 있던 날 당일 날짜가 찍힌 사진이 발견이 됐는데, 그 사진은 김 씨가 그 당시 본인의 여자친구와 본인의 외갓집에 가서 찍었던 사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아니 이렇게 그날 날짜까지 찍혀있는 사진이 있는데 뭐 본인이 그날 행적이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식의 어떤 주장 납득하기 어렵죠. 그런데 이제 재판부에서는 이날, 그러니까 애초에 그날 사진을 찍었던 이유가 그날 본인의 어떤 알리바이를 조작하기 위해서 이거를 찍고 또 사실 거의 15년 가까이 이걸 간직해온 게 아니냐, 이런 식의 시선이 있었죠.
네. 2016년에 김 씨를 강간살인죄로 기소를 다시 했고 재수사를 통해서 또 여러 사실들이 나왔잖아요. 또 어떤 게 있었죠?
사실 이 사건이 결국은 해결이 되는 데 있어서 법의학자의 역할이 이제 굉장히 결정적이었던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 사건 당시의 쟁점은 피해자 몸에서 DNA가 나온 건 확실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김 씨의 주장이 성적인 증거와 살인과 본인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라는 것인데, 그 당시에 피해자가 생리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 피해자 몸 안에서 그 생리혈과 정액이 섞이지 않은 채로 발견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 법의학자 분이 이것을 통해서 그 소견을 내신 게, 이 둘이 섞이지 않은 상태를 봤을 때 결국 피해자는 성폭행이 있고 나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살해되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 결국 성폭행과 살인의 시점이 아주 밀접하다라고 증언을 하신 거죠. 결국 그렇기 때문에 그 김 씨가 주장했던 포인트를 꺾을 만한 진술이 된 거죠.
그러면 이 김 씨는 이제 가석방은 꿈꾸기 힘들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가석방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굉장히 걱정이 되는 거는, 만약에 이 사건에서 언론의 역할이 전혀 없었다면 이 사건이 지금까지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DNA 증거가 있음에도 불기소 처분이 된 것을 그게 언론에 보도가 안 됐더라면, 사람들이 전혀 몰랐더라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시청자들의 반응이나 공분이 만약에 아예 없었더라면 정말 2014년에 불기소 처분이 있었던 채로 지금까지 남아있었을 수도 있고, 그러면 김 씨는 가석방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프로그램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제 언제나 중요한 건 시청자의 힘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이 어떤 역할을 한다. 사실 아무도 그 프로그램을 봐주지 않는다면 사실 아무 역할도 할 수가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시청자분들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알외전 저희가 그 많은 전문가분들과 해왔는데 사실 이렇게 한 분과 이렇게 시즌 2까지 하는 건 처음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laughs> 소감을 좀 듣고 싶네요.
저한테도 굉장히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런 사건들을 보면 한 주 방송하는 것에서 끝난 게 아니고 이게 5년, 10년 돼도 사실 얼마나 이 사건에 대해서 돌아보는 게 중요한가 이런 거를 느끼죠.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뭐 외전이라든지 그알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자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알외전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다뤄본 사건들이 언젠가 해결로 이어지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네, 언젠가 시즌3로 돌아올 <laughs> 박지선 교수님과의 그알 외전을 또 기다려보면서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